그래서 아, 그렇게 고생을 하셨구나 선생님이. 그 내가 이제 그 순간적으로 이렇게 느끼셨고, 그래서 제가 우리 그 신관장이 지금 맡아서 하고 있는데 오늘 지금 탈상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탈상 마쳤으면 이제 어, 오 주기, 뭐 또 이렇게 칠 주기, 십 주기 이렇게 뭐 매년 하는 것보다도 그럴 때마다 우리가 좀 후원회를 만들어서 도와, 도와주면 좋지 않을까. 어? 십시일반 이렇게. 어, 이제 그래야만이 이 지역에서 어, 어떻게든지 살아남는 거고, 어, 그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모처럼 여기 또 와가지고 선생님, 어, 그냥 이렇게 자취를 보니까 감회가 새롭고, 그 다음에 특히 여기 이제 구중희 교수님이 이제 그동안에 심수선생님하고 많이 활동하시면서 업적을 많이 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다 자료를 만드셔야 된다라고. 그래서 하여튼, 어, 삼 주기 오늘 참 기쁜 마음으로 잘 치렀고, 앞으로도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고, 우리, 어, 신관장이 이걸 이끌어 나가는데 절대 그 공주 민속극 박물관은 살아남아야 됩니다. 이건 아주 우리의 어떤 시대적 사명감을 우리가 다 안고 있는 거니까 그렇게 우리 힘을 보태서 여러분들도 같이 보태서 좋은 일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소개하다가 한 시간 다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다 해드릴게요. 오늘 춤 저기 소, 춤을 해주신 저 박, 동네 부산에서 오신 박소란 선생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같이 옆에서 도, 도움을 주신 김도경 선생님. 예. 그리고 이제 순서 없이 옆에 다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저 어, 공주영상정보대학교 최유진 교수님 이제 은퇴하셨지만 최유진 교수님도 아시아 일 인 극제, 아시아 일 인 극제 제가 빵꾸 내면 이제 땜빵, 땜빵으로 다 메꿔주시던 아, 최유진 교수님 한 말씀 하시죠.
아, 저는 사실 선생님 일 중에 이제 또 하나 일이 있는데 앞으로 이 년 후면은 관동대지진 백 주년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팔십오 년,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그 일본 치바현에다가 관음사라는 절에다가 관동대지진 그 한인 그 위령 그 보화 종루를 만들었어요. 그것도 완전히 그 민간인들이 돈을 모아서 만들었는데 그 당시 제가 제일 어렸었는데 팔십오 년 당시에. 그 당시에도 이제 심 선생님이 좀 크게 벌리셨어요. 왜 그러냐면 저쪽 그 서산에서 단청장 해가지고 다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갔어요. 그러고 이천이 년도에 가가지고 다시 한번, 그때 이제 팔십 주년인데 관동 그 대지진 팔십 주년인데 그 단청칠을 다시 칠했어요. 그 당시에 한 심 선생님이 직접 가셔가지고 이제 단청장들하고 같이 가서 칠했는데 거의 이십 일 동안 그 관음사 근처에 그 여관 잡아놓고 칠하셨는데, 하, 그때 이천만 원 모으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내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그 관동대지진이 이십삼 년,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일일 열두 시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구월 일일, 이십삼 년 구월 일일 열두 시 전까지 이 단청칠을 다 다시 깨끗이 해야 되는데, 그게 심 선생님 하신 일 중에서 아직 완수 안 된 일인데 지금 화영이하고 같이 신관장하고 같이 참 고민하고 있어요. 적어도 오천만 원은 모아야지 거기 가가지고 단청을 다시 벗겨놓고 다시 칠해야 된다고. 아마 이제 그 일을 제가 신관장하고 같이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같이 참여해 주세요.
거북놀이라고 있습니다. 거북놀이. 아시는 분은 몇 명 안 될 거예요. 거북놀이라고 이것도 재밌는 게 있는데 그거 지금 전승하고 계시는 박창준. 한번 해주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원래 저는 거북놀이보다도요, 문화재 되신 그 우리 심우성 선생님을 다섯 살 때부터 제가 어, 남사당 꼭두각시 노름에 연관이 돼가지고 그전까지 이렇게 지금도 현재 중요 그 국가무형문화재 삼 호 남사당 놀이에 충청남도 지회장으로 있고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인형극 같은 게 좀 많이 전승도 되고 이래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건 아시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제 하여튼 그렇게 해서 어려서부터 선생님하고 인연돼서 꼬치해수욕장 그 안면도 해변 가서까지 해서 선생님하고 계속 인연돼서 이렇게 왔었죠. 그런데 오늘 또 제가 또 깜빡했을 뻔했는데 우리 공주에 사시는 무용하시는 선생님이 또 이렇게 길이 오늘이라고 그래서 좀 찾아오게 됐습니다. 박찬종이라고 그럽니다.
저기 그 의당에 제가 여기 산 지가 지금 꽤 됐습니다. 제 평생보다 보다 더 많이, 다른 어느 곳보다 의당에 여기 오래 살았는데, 여기 의당에 제가 스물네 살 땐가 왔는데, 아니 저보다 나이도 훨씬 많으신데 저보고 저기 뭐야 심영이라고 하시던 분이 계세요. 지금도 저를 심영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건재 선생님 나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laughs>
형이라는 말이 사실은 고려시대로 가면 존칭을 올린 말이죠. 예, 그래서 그 말이 나이로 가는 나이 많은 형이라고 하는 것이 정립된 건 조선조고요. 어, 그 형이라는 벼슬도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나이에 관계없이 마음을 터놓고는 사는 사람들을 형이라고 칭호하는 거고요. 우리 어, 심영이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 저는 한없이 고맙습니다. 선생님에 대한 것은 글쎄요. 어, 제가 삼십 년 혼났다고 했는데 딱 한 번 칭찬 듣고 삼십 년 혼났어요. 그랬는데 그때에 한 번 제가 돌이 났었어요. 이걸 안 혼내킬 건데 너무 심하게 혼냈으니까. 그래갖고 일 년을 여기를 안 옵니다. 이 이렇게 사는 거를. 근데 시청 복도에서 만났는데 한 말씀 딱 하시더라고요. 잘하는 놈은 혼내킬 일밖에 없는 기다. 그러고 지나가셨어요. 근데 그 말 듣고 다시 안 올 수는 없더라고요. 근데 그 칭찬 한마디가 뭐냐면 인저 내 제자라고 해도 된다였었어요. 선생님이 인저 내 제자라고 해도 된다. 그때 사실 저는 선생님 제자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그때 서운할 때. 그래서 선생님인데 삼십 년 동안에 제가 혼나면서 가슴속에 넣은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면 간단합니다. 한마디입니다. 민족. 저는 민속과 예술은 알았어도 민족이 무언지를 전혀 모르고 살았는데 민족이라는 그릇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왜 가슴에 담아야 되는지는 아주 철저히 훈련시키셨고요. 그걸 언제나 어, 말씀으로 풀어서 가르쳐준 게 없이 다 빗대서 때려갖고 얻어맞게 해서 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도 여기 오는 생각을 했을 때 선생님이 하신 말씀 중에 아까 그 말씀이요. 어, 죽은 이후의 세상은 없는지도 모른다. 모든 종교가 그렇게 인간의 평온을, 평화를 염원해서 만들어지고 각기 염원을 했을 것인데 그 염원이 하늘에 닿았다면 어떻게 지구가 이렇게 시끄러울 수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살아있는 자의 몫으로 종교도 생각해야 옳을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것이 오늘 아침에 아주 간절히 생각났습니다. 선생님은 그런 식이셨어요. 좀 더 큰 그릇으로 담을 수 있는, 큰 뜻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저한테 혼내켜 주셔서
어, 죽는 날까지 어, 선생님은 잃어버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하도 많이 혼나서 그립진 않아요. 이상입니다.
마지막 두세 분만 소개하면 될 것 같은데.
뭐 아까 이야기 했는데 또 뭐 똑같은 것 같은데. 어차피 이거 조금만 더 해가지고. 예, 저는 아까 얘기했기 때문에 얘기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사실 아까 하나 하는 게 여기가 민속극박물관이잖아요. 그래서 저기가 저 저쪽 뒤가 그 제 땅인데 저하고 저는 에, 그 무속박물관 여기서 하자. 다, 니는 무속박물관 해라. 나는 민속박물관 할게. 그래서 둘이 이렇게 막 장단을 맞추기로 했는데 이 양반이 약속을 두 가지나 어겼어요. 나하고 아까 그랬잖아. 백제기악 통권으로 같이 내자 그랬는데 그것도 어기고 또 이것도 박물관 하자라고 했는데 나는 에, 무당박물관 만들고 얘는 민속박물관 하기로 했는데 그것도 안 됐는데 에, 제가 에, 우선은 간단히 제가 좀 뭐 이걸 어, 선생님 음, 때 여기서 제가 그 어, 인사를 좀 하나를 드릴게요. 뭐냐면은 선생님이 여기서 에, 공로가 여기 공주가 있는데요. 저는 곰나루라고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다 곰나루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심우성 선생님이 만났더니 엠마 곰나루가 어딨어? 고마나루지. 그래가지고 고마나루라고 지금 이름을 지금 고마나루라고 그래요 다. 근데 고마나루로 바꾼 것이 심우성 선생님이 바꾸셨다. 에, 그 얘기를 좀 음, 하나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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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고마나루 그 자료집 아까 여기 갖고 왔으면 좀, 좀 드려요.
아, 예, 저기 가시기 전에 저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자유롭게 챙기시면 됩니다.
여기 하나씩 나눠드려요. 예. 아니 여, 여, 여기 이거 하나씩 드려요. 여기 하나씩. 자, 자, 예, 자 그러면 예, 여기 지금 고마나루 자, 전설집이 여기를 보세요.
예, 딱 오십 분 찍었습니다. 딱 오십 분 찍었습니다. 예.
이거 저, 저, 이거 받으세요, 다들. 받으셔서 고마나루 전설집이라고 이게 심우성 선생님이 쓰신 거예요, 이게 이 자료가. 그래서 이것이 전지가 돼서 구십일 년인데 예, 곰나루와 고마나루로 잡혔다. 예, 그 얘기를 하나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룡산 산신제 이거 이제 있는데 이게야. 아, 계룡산 산신제는 산신제를 지내려고 했는데 에, 대전에서 지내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유성에서 지내려고 그랬는데 하도 어떤 뭐 교인들 왜 하는 교가 있잖아요. 반대하는 교. 그래서 그냥 반대해서 결국 뭐 못했어요. 거기서. 못하고 와서 찾은 게 심우성 선생님을 찾아왔어요.
찾아왔더니 심우성 선생님이 또 저보고 전화가 왔어요. 오라고. 예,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뭐 일본말 자꾸 뭐, 뭐 따까리라고 쓰더군요. 제가 어, 따까리 노릇을 좀 해갖고 <laughs> 이걸 했는데 산신제를 하는데, 아, 산신제 와가지고 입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왜 이렇게 있잖아요. 뭐 저, 뭐 엑스표 해갖고 하는 거. 이거 하느라고 초창기 때 고생 많아서. 그래서 이 양반이 산신제를 열었는데 산신제를 어떻게 해서 그럼 열렸냐면 여기가 중악단이라는 데가 있어요. 대한제국에 있는데 거기서 그것 때문에 첫 번에 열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충청도 서리설경이라고 여기 이제 그 다음 여기 장인가 얘기하는데 여기는 뭐냐면 에, 이제 이게 저 독경이고 그림인데 그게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 선생님이 그걸 발굴하셔가지고 에, 서리설경 큰 잔치를 했죠. 그래서 그래가지고 에, 저도 충청도 서리설경이라는 글을 썼습니다만, 어이 드려야죠. 왜 안 드려요? 예, 예. 자, 그렇게 해서 요, 예, 선생님이 독경 그것을 그 서리설경을 개발하셨다. 요 얘기를 좀 하나, 하나, 에, 하나 드릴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백제 기학원 아까 얘기를 드렸는데, 예, 백제 기학원, 예, 선생님이 아, 백제에서 일본 가서 가신 거 얘기하고, 내가 이제 서역에서 백제까지 온 걸 내가 쓰기로 했는데 하여튼 내년에는 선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는 여기 제가 에, 삼십삼 쪽에 보면 학자 심우성에 대하여 아, 이렇게 썼는데, 그것은 제가 그냥 어디에 청탁에 의해서 쓴 거고요. 삼십구 쪽을 보면 아마 요거 실감 나실 거라고 봅니다. 요 삼십구 쪽 한번 펴보세요. 삼십구 쪽을 폈는데 이게 선생님이 여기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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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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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기 전에, 이 병원 오시기 전에 예, 마지막의 모습이에요. 마지막 모습인데 제가 여기를 갔어요. 가, 가가지고 그 사진들을 이렇게 찍은 건데 다른 거 보시지 말고 그 사진들을 보세요. 거기 푸른 별 삼십구 쪽하고 또 사십 쪽 거기니까 이, 이 양반이 요만한 데 있는데 거기다가 글을 붙여놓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하나 찍어냈는데 이제 그거 에, 에, 선택하고요. 예, 이제 그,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에, 마지막으로 어, 그렇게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이, 야, 있어서 그건데 그게 선생님의 거의 에, 마지막 그 여기 서 오시기 전에 병원 오시기 전에의 에, 모습이었다고 생각이 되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여기 아까 뭐 선생님 여기, 응?
아, 예, 네.
여기, 여기, 예, 자, 그래서 저, 저는 뭐 얘기가 많았는데요.
그 나머지는 제가 좀, 예.
아, 이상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그저
그 양력에 보면은 천구백육십 년에 민속극회 남사당 설립이라는 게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에.
네.
이건 이제 선생님이 이제 젊으실 때 저한테 얘기를 하신 건데, 이 남사당이 그때 어디에 있었냐면 샛강에 있었어요. 그 남사당 밤섬,
밤섬.
삼성.
밤섬에 있었는데 밤섬에서 이제 나가라고 그러니까 이분들을 어디다 모실 데가 없는 거예요. 그때 이제 오일육 혁명이 나가지고 이제 그 아버님, 심우성 선생님 아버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 종락이 동생이 종필이가 무슨 오일육 거기서 높은 자리에 있다고 그러더라. 그러니까 반도 호텔로 좀 찾아가 봐. 그래서 이제 심우성 선생님이 이제 반도 호텔을 찾아갔더니 돈은 없고 덤프 트럭을 여덟 대를 줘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그, 예, 남사당을 설립을 한 거지.
이사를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 남사당들이 지금은 덕수 이래가지고 잘 나가는 줄 아는데 실제로는 그 당시에는 먹을 거가 아주 힘들 당시에 이 심 선생님이 그 김종필한테 가서 덤프트럭 여덟 대 빌려가지고 키운 게 남사당이에요.
어, 그래요.
네.
네, 요걸 아주 어렸을 때 들어가지고, 예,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거기다 첨언을 하자면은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구십, 할머니가 구십구에 돌아가시고 할아버지가 구십이에 돌아가셨는데 두 분이 열일곱, 열아홉에 장가를 가셨으니까는 팔십 몇 년을 같이 사셨어요.
<laughs>
어,
근데 밥을 우리 할아버지가 외식하는 스타일이 아니시잖아요. 밥 세 끼를 우리 할머니가 다 차렸다는 말이죠.
어,
팔십 몇 년 동안. 그럼 곱해보세요.
어,
삼백육십오 일 곱하기 삼 곱하기 팔십 년. 그럼 십만 번가량 나옵니다. 십만 번가량 밥을 차렸다는 건데 우리 할아버지는 아침 참, 저녁 참을 드셨어. 두 번 더 해야 돼. 자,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기본 사항이고요. 이제 육십 년 요때 할머니가 남사당 밥까지 하셨어요.
어머.
네. 할머니께서 남사당 앞에 밥을 해서, 그래서 여기 예전에 여, 서, 여기뿐만 아니라 서울에서 이렇게 집안에 잔치를 하면 그때 남운용 선생님이라든지, 저들 아주 잠깐 뵙고 남운용 선생님이라든지 저기 특히 박계순 선생님, 박계순 선생님, 뭐 용태, 저기 저 용태 아저씨라고, 용태 아저씨는 말할 것도 없이 어, 김재원 선생님 뭐 이런 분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만 보면 어쩔 줄을 몰라, 어쩔 줄을 몰라 하는, 왜? 한 십몇 년을 집에서 밥을 축 내셨으니까, 어, 그랬던, 어, 할머니가 그 밥을 다 하셨다는 그런 그 실은 이제 국립예술원에서 큰 작업을 했는데 지금 제가 그 책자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저작권 때문에 배포를 못 해드려요. 제가 오늘 제일 처음에 이걸 안 만들고 그걸 배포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 까다롭더라고요. 그리고 열여덟 시간을 아니 여덟 시간씩 세 번을, 네 번을 인터뷰를 했는데 그게 전부 비디오로 기록해놨답니다. 비디오로 기록을 해놨다고 해서 나중에 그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또 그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 국립예술, 국립예술기록원입니다. 국립예술기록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전부 볼 수 있는데 프린트가 안 되게 해놨어요. 프린트가 컴퓨터 화면상으로만 볼 수 있어서 거기에서 보고 베낀 약력입니다. 지금 이게 그 약력이고 어, 구 교수님하고 이걸재 선생님만 한 분씩 해드렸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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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분 안에 끝낼게요. 오 분 안에 끝낼게요. 왜 끝내야 됩니다, 우리가. 저기 앞으로 어떻게 발전시켜야 될 것인가. 예술적, 학술적 업무를. 그 예전에는 굉장히 제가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이제 많이 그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말이야.
어, 어떤 분들은 저 기념재단을 만들어야 된다. 아, 어떤 무슨 사업을 해야 된다. 무슨 사업을 하셔야 된다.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간단하게 제가 지금까지 고민한 거 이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한국민속극박물관으로 이름을 개명을 했습니다. 왜 개명을 했냐면 처음 시작하셨을 때 한국민속극연구소에서 시작을 하셨고요. 한국민속극연구소를 공주로 이사 오면서 공주민속극박물관으로 이름을 바꾸셨고요. 우리 이름 영어로 번역해서 도와주세요. 공주민속극박물관을 이천이십 년 일월부로 한국민속극박물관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왜? 한국민속극연구소에서 시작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한국민속극박물관이 맞다고 생각을 해서 바꿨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 박물관이 문 안 닫고 살아있는 한 심우성 선생님 예술적 학술적 업무는 어떻게 하든지 조금씩 챙겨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 저희 박물관 일에 제 일이 저 개인을 보지 마시고 제가 뭐 관장 아닙니다. 저 여기 관리인이고 저 개인을 생각하지 마시고 어, 심우성 선생님이 남긴 학술적 예술적 어떤 공적을 생각하셔서 그렇게 박물관 이름으로 어, 어떤 많은 일들 또 지금 아직 그렇지만 심우성 선생님을 어, 자료를 원하신다든지 뭐 하신다든지 할 때 이 박물관 이용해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어, 심우성 선생님의 예술적 학술적 어, 공적은 살아날 것이고 또 젊은 세대들이 더 잘 만들어 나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 저 이 얘기 하면 이거 한 두세 시간 또 해야 되니까 여기서 정리를 해주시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가 작은 도서관입니다. 저 아버님이 마지막 기거하시던 이 박물관을 기거하시던 소민삼방이라고 제가 이름 붙였는데요. 어, 밖에 보면 소민삼방이라고 한문으로 써 있어요. 그게 저희 돌아가신 할아버님이 호가 소민이에요. 그래서 소민삼방이라고 본인 택호를 원체 택하셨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그 본인 그 할 때 소민삼방, 할아버지 거 이어받겠다 해서 소민삼방이라고 하셨고, 그 저기에 원래 책이 책과 자료가 가득 찼었습니다. 일, 이 층이 일, 이 층이 책과 자료가 가득 찼었는데 뭐 어, 이것도 얘기하면 제가 대하소설을 써야 되니까 어, 대지 뭐, 아, 저, 저, 뭐 토지, 박경리 선생 토지, 저는 어, 저한테 시간만 주어진다면 능가할 소설 쓸 자신이 있습니다. 제, 제 겪은 일, 저, 지난 사 대 동안 겪은 일만 쓰면 어쨌든 저희 꽉 찼던 게 다 없어지고 십분의 일 간신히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십분의 일 간신히 찾아온 걸 가지고 어, 우리 김태현 선생님이 또 자료 기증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저 도서관 등록을 했습니다. 작은 도서관 등록을 해서 민속, 저는 이제 민속 전문 박물관, 아니 도서관으로 키워나가고 싶은데 책꽂이만 갖다 놨지 아직 책도 모자르고 정리도 안 됐는데, 저기 원래는 일 년에 삼백 일 이상 열어야 돼요. 삼백 일 이상 열었는데 어, 지금 생각으로는 요럴 때만 열려고 합니다. 제가 관리할 수도 없고 이럴 때만 열고 문 닫아뒀다가 정 필요하신 자료가 있으시면은 어, 저도 어디 꽂혀 있는지 몰라요. 갖고 나가는 것만 안 됩니다. 저 안에서 보시고, 저 안에서 보시고 일, 이 층입니다. 일, 이 층 또 한번 확인해 주시고, 어, 말씀드렸죠. 십분의 일 찾아왔다고. 나머지는 지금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그 오늘 그 마지막으로 도서관 들어가셔서 도서관 들어가셔서 우리 저기 아, 십구 세기 한국 무경 실현 준비했으니까 그 행사를 마지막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